안녕하세요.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이천십구 년식이에요. 저희는 롯데안심 부동산이고요. 공삼이 오육일 공구삼삼입니다. 어, 주택임대사업자란 일 주택 이상을 소유하거나 분양, 매매, 건설 등을 통해 신규 주택을 소유할 예정인 경우 주택임대사업자로 신청 등록한 사업자입니다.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고요. 단기 임대사업자는 사 년이고 장기 임대사업자는 팔 년입니다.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방법은 이천십구 년 사월 이일부터는 사업자의 주소지 시군구에서 임대주택 등록하면서 사업자 등록 신청서를 함께 제출할 경우 지자체가 세무서로 신청서를 송부해주는 형식으로 사업자 등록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홈택스에서도 가능합니다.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어, 오피스텔 신규 분양 받으시는 분들은 꼭 참고하셔야 합니다. 어, 오피스텔을 분양 받으신 분들이 주택을 취득하는 방법은 이 앞전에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본인 입주하거나 어, 일반 사업자로 등록하는 경우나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하는 경우나 취득세는 다 사 점 육 퍼센트이지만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은 취득세가 면제되거나 또는 감면될 수 있습니다. 주택임대사업자를 내시는 경우에는 혜택과 아울러 의무도 있습니다. 혜택과 의무는 추후에 다시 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에, 설명하겠습니다. 요점만. 어, 먼저 주소지 구청으로 갑니다. 아, 이곳은 어, 인천 청라입니다. 그래서 서구청으로 어, 표현하도록 할게요. 서구청 어, 삼 층 주택가로 갑니다. 여기서 임대사업자 등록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양식은 주택관리과에 있습니다. 아, 어렵지 않습니다. 서류는 공급계약서와 신분증을 가지고 가시면 되고요. 먼저 개인 사업자에 표기하시고 이름, 주민등록번호, 거주지 주소, 핸드폰 번호, 임대할 물건 주소 기재, 그리고 단기 사 년인지 팔 년인지 선택하시고, 그리고 매입 임대 체크 후 어, 주택 유형에는 다세대, 다가구, 아파트, 오피스텔 등을 본인 물건에 에, 맞게 기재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전용 면적 기재하시고 본인의 서명 또는 도장 찍으시면 됩니다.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신청 후 약 오 일 정도가 지나면 문자가 옵니다. 아, 찾으러 오라고. 그러면 서구청 주택관리과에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증을 찾아서 일 층 세무과로 가서 등록면허세 비용을 수납하시면 됩니다. 등록면허세 비용은 이만 칠천 원 정도입니다. 이제는 서인천 세무서로 달려가야지요. 여러분, 이제는 다 끝나갑니다. 이제 서인천 세무서로 달려갑니다. 여기서 사업자 등록을 하면 끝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최종적으로 등록 신청 방법에 대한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서구청에서 받은 임대사업자 등록증은 추후 표준임대차 계약서 작성 시 필요한 사업자 번호이고요. 서인천 세무서에서 발급받은 사업자 등록증 가로 열고 부가가치세 면세 사업자 가로 닫고는 추후 대출 받으실 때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등기 진행할 때도 사용을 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